네, 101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크기가 같은 정육면체 5개를 붙였을 때, 자, 이런 모양을 만들었다. 자, 이때 이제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자, 우리가 앞에서는 이렇게 직육면체 모양, 그지? 정육면체 6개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직육면체를 만들어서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 기억나십니까? 자, 어떻게 했었죠? 자, 얘를, 자, 이게 2개 필요하고, 자, 이게 이제 3개 필요하고, 자, 이게 1개 필요했잖아. 자, 그래서 얘는 2팩, 3팩분의 6팩 하면 이제 모든 경우의 수를 구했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이제 배웠던 거를 이용하기 위하여 자, 없어진 부분을 조금 한번 살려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A에서 B까지 가는 모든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보자라는 거죠. 자, 모든 경우의 수는 아까 얘기했듯이 자, 요렇게 2개, 자, 밑으로 3개, 자, 그리고 요렇게 와야 됩니다. 그죠? 자, 같은 문자가 2개, 3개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자, 전체 6팩이고요. 자, 같은 문자 2개 있으니까 2팩, 3개 있으니까 3팩으로 나누어줘야 되겠지? 자, 이게 모든 경우의 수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필요 없는 걸 빼야 되겠죠? 뭐냐면, 자, 요 지점을 만약에 P라고 하고 이 지점을 Q라고 한다고 한다면 지금 이 모든 경우의 수 안에는 뭐가 포함이 되어 있냐면 P를 지나는 경우, Q를 지나는 경우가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PQ는 애초에 없는 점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경우를 빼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빼야 되는데요. 자, 어떤 걸 빼야 되느냐? 첫 번째, 자, A에서 자, P까지 가서요. 자, 그리고 자, P까지 가서 그리고 B까지 가는 경우. 자, 단 조건은 자, Q라는 지점은 지나지 않는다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또 어떤 경우를 빼야 되느냐? 자, A에서 자, Q까지 가고 자, B까지 가는 경우. 자, 이때도 자, P라는 지점을 거치지 않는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또 어떤 게 있냐면 A에서 자, P까지 가고 자, Q 가고 그리고 이제 B까지 가는 경우를 빼겠다. 선생님 그러면 A, Q, P, B는 안 되느냐? 여러분 이건 최단 거리가 아니죠. 자, 보세요. 내가 Q까지 왔다가 다시 P로 가면 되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최단 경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빼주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요 세 가지를 빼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 자, 일단 빼기. 자, 첫 번째 케이스부터 볼게요. 자, 얘들아, 이 위에서 바라본 모습을 자, 쌤이 여기다 그려볼게요. 자, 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지금 P고 여기가 지금 Q다라는 거야. 자, A에서 P까지 가는 경우는요, 이렇게 한 가지밖에 없어요. 자, A에서 자, P까지 가는, 자, 요렇게 가는 경우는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자, 그리고 자, 이제 곱하기 해야 되겠죠? 자, 곱하기. 자, P에서 B로 가는 거. P에서 B로 가는 거. 자, 지금 나 여기까지 왔어요, 얘들아. 자, 근데 쌤 뭐라고 했어? Q는 지나지 않겠다 했으니까 자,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이까지 왔고 밑으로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까지는 계속 한 가지예요. 한 가지. 이렇게 한 가지죠. 그죠? 자, 따라서 여기에서 이제 이까지 가는 경로의 수를 구해야 돼.
자, 밑으로가 두 개고요. 자, 이게 하나다, 그지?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배열을 해야 되니까 2팩분의 3팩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2팩분의 3팩을 빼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갑시다. A에서 Q까지 간다. A에서 Q까지 가는데 P를 거치지 않겠다 했으니까요. 자, 일단 여기 한 가지, 여기 한 가지. 자, 여긴 두 가지고. 자, 그래서 Q까지는 여기 그대로 자, 두 가지가 되겠죠. 얘들아, P라는 지점은 지나지 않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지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A에서 자, Q까지 가는, 자, A에서 Q까지 가는 경우는 이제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자, 이제 Q에서 B까지 가볼까요? 자, Q 여기 있어. Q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는 얘들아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최단 경로 아닙니까? 자, 한 가지죠. 한 가지. 자, 이렇게 한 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케이스 봅시다. A에서 P로 갔다가 A에서 P로 가는 거 한 가지. 자, 이렇게 한 가지죠. 자, 그리고 P에서 자, Q로 가는 것도 한 가지. 그리고 Q에서 B로 가는 것도 한 가지네요. 그죠? 자, 이렇게 가는 것도 한 가지. 자, 이렇게도 한 가지, 이렇게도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산 한번 해볼까요? 얘는 자, 6팩은 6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3팩이니까 3팩 나누기 해주시고요. 그죠? 자, 그럼 계산하게 되면은 얘는 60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는 자, 3개. 자, 두 번째 케이스는 2개, 세 번째 케이스는 하나가 돼서 자, 6을 빼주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54가 되겠습니다.